자, 블랙컴뱃 6번째 대회가 열립니다. 4월 15일 인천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열리는데요. 저희가 가야 돼요. 오늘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갈 거다. 정성욱 기자 갈 겁니다. 라고 하니까 아, 그러시군요.
통화 뉘앙스인 거예요?
아니, 카톡.
근데 아, 이건 왜 도대체 아, 그렇죠.
땀이 뒤에 나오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번호 땀 그거 번호 땀.
<laughs>
점점이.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가기 위해서는 프리뷰 좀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네. 네.
피에로 이송하와 헌터 박종헌의 라이트급 타이틀전, 찬스 박찬수와 광남 신승민의 페더급 타이틀전, 배드가이 이준영, 바이퍼 김성웅의 플라이급 타이틀전, 갓균 김연균 대 야차 최준서 중량급 경기, 탈북파이터 장정혁 대 곰주먹 김정균의 라이트급 경기. 저는 이제 유병학 기자가 되게 프리뷰를 자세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곰주먹의 경기, 패배 경기를 해설을 했던 사람이에요.
네네네.
이 라이트급 탈북파이터 장정혁과 곰주먹 김정균의 경기는 유병학 기자가
이야.
전문가죠.
전문가죠, 사실.
그리고 일단은 이런 승부 예측이나 선수들 이런 랭킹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한 20년 전 바야흐로 이렇게
예.
과연?
선수들을 이렇게 그림을 많이 그려봤어요. 이런 승자 예측 이런 건 제가 저 옛날에 하지 않았습니까? 또 그런.
아, 그렇죠. 그러면 일단 요거부터 시작을 해보죠.
아, 바로 출발합니까?
장정혁, 김정균 요 경기부터.
예.
탈북파이터 굉장히 성장했다. 그리고 이 블랙컴뱃의 흐름에 맞는 선수예요.
오.
옛날에 TFC나 코리안 탑팀 시절에는 너무 어린 느낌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나이가 좀 더 성숙해졌고 이 블랙컴뱃 하는 그런 말투나 이런 걸 보면 많이 녹아들었다. 그래서 저는 실력적인 면에서도 좀 장정혁 선수의 펀치나 맷집이 좋아요.
오. 오.
저도 장정혁이 좀 유리하다고 봐요.
이야.
빠당빠당 하는데 그래도 TKO까지 나오죠.
네. 둘 다 이제 하드 펀처고 한데 경험상 저는 탈북 파이터인 장정혁 선수가 확실히 우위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네네네. 네네.
그 면에서는.
잘해요.
네. 장정혁 선수가 아까 뭐 실력도 실력이지만 지금 이 대회를 끌고 가는 캐릭터입니다. 거의 선봉에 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왜냐면 다른 선수들이 실력이 떨어진다 이게 아니라 장정혁만큼 흡입력 있는 캐릭터가 없어요, 이번 대회에.
오.
엄청 신선하거든, 지금 보는 사람들한테는.
아, 지금 신세, 뉴,
그래서 유영학 기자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의 블랙컴뱃 분위기에 잘 맞는 캐릭터다. 지금 장정혁 프리뷰 영상 되게 재밌어요.
예, 맞아요. 재밌습니다, 진짜.
네, 말도 되게 잘하고 혁명 펀치 뭐 이런 거.
예.
혁명. <laughs> 그런 거요?
<laughs>
코리안 탑팀 시절에선 볼 수 없는 그 단어와 그런 눈빛들이 많이 보여지고 있어요.
와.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 유병학 기자가 해설을 했던 그 일본 왕발과의
예,
<laughs> 예.
경기에서 마지막에 뭐라 하냐면 입에 물을 머금고 있다가
예,
예.
확 뿌립니다.
예, 예. 퍼포먼스 좋아요. 좋아요.
퍼포먼스예요.
좋아요.
그걸 제가 찍었어요, 사진을.
퍼포먼스형 파이터. <laughs>
예.
사진 찍었어. DM이 왔습니다.
<laughs>
기자님 사진 좀.
보내달라.
사진 좀.
알고 있어, 그런 거를 다. 이거를.
그
근데
어.
정신에서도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이야.
그 경기가 엄청 시속 게임이었거든요.
재밌었어요. 약간 치콩고 페페리 같은 느낌이었죠.
이야.
한번 꼭 보십시오.
지고 있다가 완전 맞아.
비유가 너무 좀 환상적이시네요.
네.
직공고 페페레
페페리.
치콩고 페페리 같았어요.
진짜 명경기지, 명경기지.
진짜로. 진짜 그런 느낌이었어요.
이 승부 예측의 신 유병학 기자는 장정혁 선수의 승리를 예상했습니다.
아.
네네.
조심스럽게 예상한 게 아니라 확정적으로.
저 TKO까지 봤기 때문에.
완벽, 거의. 그러니까 TKO라고. 와.
김연균, 갓균, 야차, 최준서,
예.
최준서.
탈북 파이터가 흐름을, 분위기를 이끄는 캐릭터라면 앞으로 기대가 되는 실력적인 면에서 지금 주목받는 선수는 야차 최준서입니다.
네.
엄청 좀 성장세가 두드러진 지금 약간 싸움꾼 스타일. 근데 조용조용해.
약간 그러니까
까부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미는 펀치를 했어야 되는데 끊어서 쳐가지고 그래 좀 아쉬워.
예.
갓균도 grappler 타입이긴 한데 말이 좋아요, 이게.
아, 소개를 먼저. 예. 네, 예, 예.
이게 톤도 좋고 이게 말 잘해, 이거를.
마이크 워크이 좋아서.
아.
실력적으로 봤을 때는 야차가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야차한테 조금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저는 야차의 KO승을 봤어요.
오, 거의
못해서가 아니라 어떤 상성이나 이런 부분이 큰 게 맞는다. 그 그림이 그려진다.
승부예측계 금강야차네.
네.
아니, <laughs> 재밌는 말씀 감사합니다.
이준영, 배드가이 이준영.
아.
배드가이 이준영은 더블지에서 최동훈하고 경기 명승부 펼쳤고요.
네네네.
예.
바이퍼 김성웅 이제 제 동생.
예.
예, 예.
사실 쉽습니다.
이날 이교덕 기자가 대신 나간다는 얘기 있던데.
<laughs> 아, 감량 중이신 것 같은데.
<laughs> 예, 지금 살을 많이 뺐더라고요. 힘들어하더라고요.
제가 대신 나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laughs>
꽁승입니다, 이준영은. <laughs>
승부 예측은 저는 쉽다고 보는 거죠.
배드가이죠?
예. 배드가이가 좀 무난한 승을, 뭐, 어떤 결과로는 모르겠는데, 그냥 무난한 승이 예상이 돼요. 바이퍼가 모든 경기를 upset으로 이기면서 엄청난 기대치가 오르고 우리가 예상을 못한 선수가 됐잖아요.
예.
네.
근데 이준영 선수는 요번에 좀 정말 센 사람을 만났어요. 왜냐면 그런 면에서 그것이 타이틀전이기 때문에 당연히 만나야 될 사람이고, 근데 좀 이기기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근데 바이퍼를 또 믿는 구석이 뭐냐면 연습할 때 보면 사람이 성실하고 끊임없이 움직이고.
경기 스타일을 말씀드려야 되는데, 바이퍼가 좋아하는 거는 무조건 neck clinch에 이은 body knee kick을 많이 때리는 스타일이에요.
아, 경기 스타일. 예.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자기보다 작은 선수들이나 좀 근력이나 이런 부분을 잡아갈 수 있는 경기. 옛날 앤더슨 실바가 리치 프랭클린 같은 선수를 잡는데 이준영 경기에서 나오기는 어렵다. 왜냐하면 이준영 선수의 원거리에 이제 잽이 굉장히 좋아요.
바이퍼가 제 동생이잖아요.
아, 그쵸.
네.
네. 근데 이준영이 너무 세. 그래서 저는 격차가 좀 있다고 보긴 해요.
아,
이거는 무조건 바이퍼한테 도움이 되는 경기입니다.
맞는
오,
네.
말씀이세요.
대신 바이퍼가 가장 도움이 되려면 이게 바이퍼도 자기가 준비한 게 딱 처음부터 잘 풀리면 그대로 쭉 가요.
그니까,
정도한 잡을 때 이렇게 보면 그냥 가는 대로 가면 쭉 가. 근데 이준영이 그런 스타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아니,
예.
분명히 이 한번 걸거쳐 언덕을 한번 넘어야 돼요. 이거를 넘어가면서 아마 세질 거예요. 제일 이제 애매한 경기가 저는 이거 같은데.
아, 저도요.
박찬수 대 신승민.
일단 경기력인 면에서는 가장 높은 경기예요. 저는 광남 신승민 선수 굉장히 잘한다고 생각해요.
아, 뭐,
근데 찬스 박찬수 선수가 요번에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김민우 선수랑 했잖아요. 그게 엄청난 도움이 됐다고 봐요.
음,
진짜 지긴 지더라도 옛날엔 자기가 격차가 많이 났는데 요즘에 해보니까 이런 거 잡혔고 진짜 제대로 신가드 빼고 하면 이길 수 있다는 생각도 하고 또 경기력을 봤을 때 확실히 잘해요.
음.
그래.
그래서 누구?
저는 박찬수 선수의 판정승 봅니다.
오.
야.
메인 이벤트입니다. 피에로 이송하 대 헌터 박종헌.
음.
박종헌 선수가 TFC의 아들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거의?
<laughs>
<laughs> 아닌가요?
저는
아들은 아닌 것 같은데, 아들까지는 아니,
아들까지는 아닌가요?
전 사실 이 경기 예측하는 게 가장 어려웠어요. 지금도 이송하 선수랑 박종헌 선수 사이즈를 보시면요, 거의 미들급이에요.
음.
진짜 웰터도 아니고 너무 커요.
이송하 진짜.
박종헌 선수도 진짜 커요, 사실은. 좀 라이트급에서 붙는 게 참 아이러니한 재밌는 일이죠.
음. 음.
거의 리치차나 이런 건 크지 않다고 보고요.
네.
이들이 타격가는 아니에요. 엄밀히
네.
예.
말하면.
예.
음.
타격가였으면 이들이 원거리 싸움이 엄청 많이 나왔을 겁니다.
음.
예.
잽이라든가 뭐 카프킥, 뭐 앞차기, 딥 뭐 이런 걸로.
음.
근데 그런 게임이 아니라 분명히 엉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네.
헌터가 원래 좀 레슬링 좀 많이, 많이 하고, 예.
grappler 쪽의 성향에 가깝죠. 근데 이송하 선수도 이번에 곰주먹 경기 보니까 완전 자기 거리를 잡고 되게 유려하게 빠져나가면서 저 아까 얘기했던 박찬수처럼 경기할 스타일은 또 아니더라고.
예. 아.
결국에는 엉키고 레슬링 싸움에서 누가 우위를 가져가느냐가 승부를 가르지 않을까라는.
음.
유병학 기자님 그래서 어디 누구?
아, 그쵸. 이건 정말 어려워요.
그러니까 누구?
이거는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박종헌 선수가 이길 것 같습니다.
아.
둘 다 워낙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이랑 붙었어요. 그 신체 조건도 비슷해가지고 이게 지금 약간
아.
Going undefeated for close to 6 years.
데미안 마이어 제이크 쉴즈 경기 같이 <laughs> 약간 재미가 없을 경기가 나와요.
아, 야, 오늘 왜 이래? 오늘 왜 이러지?
의외로 이런 경기가 메인 이벤트인데.
일단 블랙컴뱃이 2월에 있었던 한일전, 딥과의 대항전 이후에 힘이 좀 빠졌다라는 느낌이 조금씩 들고 있거든요.
음. 음. 음.
너무 위로 떠서 그런지 조금 지금은 약간 떨어진 느낌?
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당연한 거다. 4월 15일 날 6 하고 나선 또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 이분이 왜 당연한지 아십니까? 황인수, 정문홍, 명현만, 로드FC가 그 사이에 엄청난 이슈를 잡아먹었어요.
아, 이 얘기 맞다. 예. 음.
시선이 다 일로 가 있잖아요. 이게 생각이 납니까?
음.
그러니까 이번 경기에서 다시 반등을 해야 되는 거죠.
오늘 좀 길게 또 여러 가지 얘기를 해봤는데요.
음.
좀 알찬 오늘 대화가 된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블랙컴뱃 6 찾아뵐 테니까 현장에서 만약에 저희를 보신다면 짜증은 내지 마시고요.
음. 음. 음.
정성욱 기자한테 누군가 시비를 건다. 주먹이 나오기 전까지는 가만히 있겠습니다.
전 주먹이 나오기 전까지 촬영을 하겠습니다. 그 상황을.
<laughs>
저는 이러고 있겠습니다.
<laughs> 구제역 씨처럼.
구제역 씨랑 그럼 검정한테 왜 검정 씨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구제역 씨.
너나 잘해 병신 새끼야!
<laughs>
<laughs>